자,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피난처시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혹시 잠이 잘 안 오시는 분 있지 않나 모르겠어요. 일단 뭐 잠을 잘 자야만이 안식과 휴식을 취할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어, 그 다음날 제대로 어, 활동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반면에 잠 제대로 못 자고 막 이리저리 설치게 되면은 그 다음날 일어나도 마음이 또 육체가 피곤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아, 이런 기가 막힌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교회에 오면은 목사님 설교 땅 시작하면은 스르르 자동적으로 눈 감고 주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어, 제 설교가 뭐 그렇게 에, 강력한 수면제가 되어가지고 어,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에, 설교를 자장가 삼아가지고 평안히 주무실 수 있다면, 아, 그것도 큰 은혜요, 감사할 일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교회에 와서 주무시는 분들 절대 탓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중이구나 하고 제가 속으로 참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무시는 분이 뭐 없으니까 아멘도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에 뭐 제 설교 뭐 어, 그렇게 주무시는 분들 없는 것 같아요. 빠르게 끝나니까. 아, 여러분들 혹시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수면제 복용해 보신 분들 있지 않나 모르겠어요. 저는 잠을 하도 잘 자니까 수면제 여태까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잠을 잘 자기 위해서 혹시 수면을 유도하는 음악 같은 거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도 한번 그거 한번 들어봤는데, 아, 수면 음악 그 보면은요, 이해하지 못하는 게 있더라고요. 뭐냐면 막 그 천둥 번개 소리가 막 있는 거예요. 그게 수면 음악이라 그러더라고요. 빗소리 막 강하게 내리는데. 여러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런 그 빗소리나 천둥 번개 소리 들으면 잠이 솔솔 잘 옵니까? 아니면은 뭐 도리어 잘 자다가도 그냥 아이고 무슨 이렇게 천둥 번개 소리냐 하고 잠이 깨지는 않습니까? 온라인에 보면은요, 이런 그 수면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회수도 뭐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잠이 잘 안 오는 모양이다, 어? 불면증에 시달리는 모양이다 생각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그 강한 그 빗소리나 천둥 번개 소리 듣고 잠을 잘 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고 잠을 도리어 깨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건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제가 찾아보니까 한국의 소리공학 연구소 소장님이신 배명진 교수님이 그 원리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빗소리는 백색 소음의 일종입니다. 이 백색 소음은 뇌파를 자극해서 잠이 잘 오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서 소리에 대한 뇌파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이 소리가 거슬리는 소리가 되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좀 되겠더라고요. 저희 경우에 얼마 전에 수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아, 제가 기관지 천식이 좀 있어서 건조한 그 겨울철이 되면은 잠을 자다가 숨이 막혀가지고 자주 깨곤 합니다. 그래서 수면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닌 게 아니라 수면 중에 무호흡 어, 증상이 굉장히 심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요즘은 이제 가습기를 이제 구입해가지고 어, 그것을 틀어놓고 자니까 중간에 숨이 막혀서 깨는 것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다행인 것은 제가 귀가 좀 잘 안 들려서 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포병장교 했는데 포탄 떨어지는데 이걸 막아야 되는데 이 포탄 쏘는 병사들이 경고를 안 하니까 이건 막지 않고 몇 번 막 이렇게 하다 보면요, 어, 이렇게 청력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청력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막 이렇게 경고음 저기 위에 보면 삐삐삐삐 막 이렇게 배터리 나가면 이렇게 또 혹은 연기 나면 이런 것들 제가 잘 못 듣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것 때문에 좋은 점이 있어요. 뭐냐면 가습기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게 이제 모터 소리가 나잖아요. 칙 소리가 나는데 청력이 약해서 그게 안 들리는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잠을 잘 자요. 도리어 은혜입니다. 어떤 분들은 여러분 빗소리나 그 천둥 번개 소리가 나면은요, 잠자기는커녕 무섭고 불안해가지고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분도 있습니다. 특별히 여성분의 경우 뭐 이렇게 막 천둥 번개 소리 들으면 엄마야 아빠야 하고 놀라면서 불이 나게 뭐 안식처나 피난처를 찾으려는 분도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저하고 저희 집사람이 보니스 파크 이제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다가 갑자기 큰 소낙비를 만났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뒤를 살펴보니까 다행히 가까운 곳에 쉘터, 피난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쉘터 피난처에 피신해가지고 비가 떨어지는 것을 한참 바라보면서 말했습니다. 아, 여기 마침 피난처 쉘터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인생은 고난과 환난의 연속입니다. 하나의 문제나 환난이 지나가면 또 다른 문제와 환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안전하고 이제 평안하고 살만하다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다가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런 그 여러 가지 인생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환난을 미리미리 대비하려고 준비하죠. 그러나 사람이 아무리 준비를 철저히 한다고 한들 인간이 감당하지 못할 그런 그 문제와 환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환난에서 피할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캐나다에 살면서 아, 여기가 캐나다 맞구나 하고 어, 깨닫는 때가 있습니다. 온 세계 여러 곳에서 전쟁이 나고 또 핍박이 일어나면은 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그곳을 벗어나서 안식처를 찾으려고 하는 그 난민들이 발생합니다. 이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가 난민들을 참 잘 받아줍니다. 그래서 난민들에 있어가지고 여기 캐나다가 아주 좋은 어, 피난처입니다. 뭐 어, 영주권 따기 힘든 분들 어, 있는데 난민들은 그냥 영주권 주더라고요. 또 뭐 정착금 또 이렇게 또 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곳 캐나다에 한국 분들 이제 이민 오시잖아요. 난민은 아니지만은 어, 왜 한국으로 오느냐 하면은 한국에서 어려운 상황에 처해 가지고 캐나다를 피난처 삼아서 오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요즘 뭐 중국말 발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아, 여기서는 못 살겠다. 아이고, 공기 좋은 나라로 피난 가자 하고 그래서 이민 오는 분도 어, 꽤 있습니다. 저도 한국에 언제 한번 어, 방문을 해야 되는데 부모님 또 무덤도 한번 가봐야 되고 어, 그래야 되는데 하다가도 아이 그럼 언제 가면 좋겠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 겨울철에는 미, 중국발 미세먼지가 있어요. 봄에는 황사가 있어요. 여름에는 또 장마철 또 무더위가 있어요. 그러면 가을에 그 잠깐인데 그 잠깐 동안 방문하기에는 한번 가면 또 너무 경비가 많이 들고 겨울철엔 또 거기도 춥고 아이고 웬만하면 여기 머물러야 되겠는데 뭐 그 생각 이제 해요. 혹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또 그런 경우 있어요. 캐나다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아유 한국에서는 비교의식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거기서 살려고 하니까 막 스트레스 받고 기분 나빠서 못 살겠다. 캐나다로 피난 가자 하고 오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학생은 뭐 한국의 치열한 그 입시 경쟁 그것 때문에 공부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아우 캐나다로 피신 가자 하고 피신성 유학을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자녀가 장애자이기 때문에 그 장애자를 돌보는데 한국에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장애자를 잘 돌봐주고 제도가 잘 갖춰진 캐나다로 피신 가자, 이민 가자 하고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그 도시 중에서 뭐 토론토나 어 뭐 밴쿠버 같은 좀 더 큰 도시보다 여기 캘거리를 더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기 캘거리가 밴쿠버나 토론토보다 더 안전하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캘거리 그 밴쿠버를 이제 왕복 차량으로 이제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밴쿠버에서 캘거리로 돌아오다가 한 서너 시간 떨어진 산속에 조그만 시골 마을에 한 모텔에서 묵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모텔 주인 캐나다인인데 저하고 대, 대화를 하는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나는 여기 비씨 주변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최근에 여기 이제 모텔 잡고 이사 왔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더 안전합니다. 밴쿠버는 지진도 나기 쉽고 쓰나미도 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밴쿠버 그쪽은 지대가 낮아서 홍수가 나면 그 일대가 잠길 위험이 있습니다. 특별히 저쪽 랭리 아보츠포드 지역이 위험합니다. 어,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어, 아닌 게 아니라 얼마 전에 비씨에 수백 년 만에 한 번 있을 큰 홍수가 어, 나가지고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뭐 대충 큰 홍수 났겠다 싶었는데 그 동영상 보니까 아, 진짜 집도 많이 잠기고 큰 피해가 났더라고요. 그 아보츠포츠 지역에 물이 낮아가지고 지대가 낮아가지고 다 잠겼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어, 여기 캘거리가 밴쿠버나 토론토 이 도시에 비해 가지고 좀 사이즈는 작아가지고 좀 따분할런지는 모르지만은 굉장히 안전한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기 어, 전쟁이 나가지고 어, 서로 뭐 중국에서 러시아에서 뭐 어, 미국하고 전쟁에 붙어가지고 미사일을 쏘게 되게 되면 여기 캘거리는 로키 산맥에 딱 올라와 있어가지고 어, 그것이 곡사포로 이렇게 떨어지면 캘거리는 그 로키 산맥에 가려가지고 싹 안전하게 숨어가지고 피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요즘은 어, 뭐 무기가 하도 많이 발달돼가지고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어, 여기서 살다 보니까 캘거리가 어, 밴쿠버나 토론토에 비해서는 어, 좀 안전해서 살기는 괜찮습니다. 할렐루야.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좀 위로를 받습니다. 캘거리에 살면서. 예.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 있어야 평안하고 안전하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성경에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칼을 갈았어요. 그래서 황급히 밤중에 개나리 보찜 하나 싸고 피신을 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돌베개를 하고 춥고 처량하게 잠을 청합니다. 그러다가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 약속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러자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사 내가 가는 길에 나를 지키시고 나에게 먹을 양식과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정녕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여러분, 야곱은 장깨가 많은 사람입니다. 근데 장깨가 많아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도리어 큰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환난으로 몰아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야곱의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약속대로 야곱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객지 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마침내 큰 갑부가 되어서 고향 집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야곱의 하나님이 곧 우리의 하나님이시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지내는 동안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간 지내는 동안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사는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더 구체적인 피난처가 필요할 것을 아시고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편에 세 곳, 서편에 세 곳, 총 여섯 곳을 지정해 가지고 여기는 도피성이다, 누구든지 이쪽으로 도피하라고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는 뭐냐면 실수로 살인한 자가 보복하는 자를 피해서 도망가서 살 수 있도록 마련한 피난처 제도입니다. 즉 하나님이 죽을 처지에 놓인 사람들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이런저런 일로 인해 가지고 죽을 처지에 놓이거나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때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위해서 피난처를 마련하시고 또한 스스로 피난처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고로 여러분, 어렵고 힘든 환경에 처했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도피성이요 피난처인 하나님께로 신속히 달려가야 됩니다. 예수님께 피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오늘의 찬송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려움 없네. 또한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오늘의 본문인 시편 사십육 편을 읽고 이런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또한 여러분, 종교개혁자 칼빈이라는 분은 그가 불안하고 두려울 때 오늘의 본문 사십육 편을 그의 모국어인 프랑스어로 가장 먼저 번역을 했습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분이 있습니까? 본문 시편 사십육 편을 조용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분께 피하면은 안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큰 환난을 만났을 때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서 평안하고 안전하게 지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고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못할 일을 하나님이 대신해 주십니다. 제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그 이유는 꿈속에서 제가 본의 아니에게, 아니에게 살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막 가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추격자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아, 이제 들키게 생겼습니다. 아, 이제 어떡하지? 나는 어디로 피신하고 어디로 숨지? 아, 이렇게 당황하다가 잠을 깼습니다. 그리고 제 입에서 깨달음의 고백이 나왔습니다. 그래, 피난처인 하나님께로 피신해야지. 그리고 또 이어서 꿈을 꾸는데 누가 나를 자꾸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말로 괴롭힙니다. 아, 기분이 나쁩니다. 근심이 됩니다. 그때 내 입에서 어떤 말이 그 사람에게 툭 튀어나왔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하던 그 태도를 싹 바꾸고 갑자기 겸손하게 나를 자기의 친구로 여기고 대단히 미안한 표정을 짓습니다. 아, 그러다가 또 잠이 깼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설교를 새벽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면서 꿈속에서 제가 겪었던 것처럼 힘든 사람을 만나서 인생이 굉장히 피곤해지고 힘들 때가 있을 겁니다. 혹은 자신의 어쩔 수 없는 죄와 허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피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위해서 친히 일하시는 것을 잠잠히 바라만 보십시오. 오늘의 본문 시편 사십육 편 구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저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은 이 외국 땅에서 말세라고 하는 환난의 시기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고로 여러분, 이 외국 땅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암탉이 그 새끼들을 날개 아래 모음같이 우리들을 불러 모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 보면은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이런 표현이 있는데, 여러분, 저희 집 주변에 호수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매년마다 오리들이 옵니다. 근데 오리들이 오면 봄에 새끼를 낳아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먹인 다음에 추워지게 되면은 이제 새끼도 날 수 있으니까 데리고 또 따뜻한 곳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 새끼를 키울 때 보면, 아, 우리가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면 어, 그 오리들이요, 이 조류, 닭이나 이 오류들이요, 새끼에 대한 그 보호 본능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새끼 쪽으로 가까이 가면 그 오리가, 아, 우리 사람 셋 뭐 하고 또 강아지 있는데 어떻게 상대해가지고 이기겠어요. 그런데요, 새끼 가까이 오면 그 오리 부부가 혓바닥을 날름날름거리면서 꽉꽉꽉꽉 하고 막 공격을 하려고 덤빕니다. 아, 자기 새끼를 그렇게 보호하려고 하는구나.
그런데 그런 그, 어, 암탉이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모아서 우리를 지켜주신 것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안전하게 지켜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뭐 암탉보다, 어, 뭐 오리보다 더 잘 지켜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는 거듭거듭 말씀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